원래는 평소에 이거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네.
미용사분들이나 이제 저도 이걸 많이 사용했어요. 근데 이걸 자르게 되면 애들이 통증을 좀 많이 느끼고, 예, 예.
예, 예. 네, 엄청 싫어하잖아요. 네.
그리고 쇼 뛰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발톱을 좀 평소 가정 아이들보다는 좀 짧게 잘라줘야 돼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쓰면은 더 아파하기, 아파하고 피도 나기 때문에, 예, 발톱에 보시면 강아지들은 사람하고 다르게 혈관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 피도 나나요? 어, 아, 네.
그래서 발톱을 안 잘라주면 혈관이 계속 자라요. 그래서 계속 자라기 때문에 어, 자를 경우에는 피가 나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일반 주인, 가정에서 주인분들은 또 싫어하는 부분이기도 해서 저는, 저도 그걸 싫어해서 이거를 쓰고 있고요.
음, 네. 어, 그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발톱 연마기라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어, 돌 같은 게 돌아가면서 발톱을 갈아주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강아지 발톱, 발톱을 보시면 혈관이 있는데 그냥 여기서 이렇게 자르게 되시면 피가 나고요.
네.
이걸로 조금씩 매일매일 연마를 해주시면 발톱이 밀려 들어가요.
음,
예, 혈관이 밀려 들어가요, 뒤로.
밀려 들어간다, 발톱. 아, 혈관이 뒤로 밀려 들어간다.
예, 예. 피가 나지 않고 밀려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강아지가 어, 발톱이 기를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사냥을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야생에 이제 야생동물들은 자기네가 놀면서 발톱이 자동으로 연마가 되기 때문에 발톱이 길 이유가 없어요.
네. 음, 음,
근데 강아지는 그게 환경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산책을 자주 해주시는 분들은 굳이 깎아주지도 않고 갈아주시지도 않거든요.
네.
보통 많이 갈려 있어서.
음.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산책을 뭐 하루에 그렇게 많이는 못하고 트레이닝 개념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시중에서 팔고 있나요?
인터넷에 강아지 발톱 연마기 치시면 구하실 수 있으세요.
네. 아, 어, 어떻게 하나요, 그러면?
잡아주시고 그냥 발만 이렇게 잡고 하시면 다칠 염려가 있어서 몸에 붙이신 다음에 다리를 붙여주시고 한 번에 이렇게 하면은 걔들이 아파해요.
뭐에 붙여서요? 네. 그쵸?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음,
보시면 발톱 갈리면서 날리는 거 보이시나요?
가만히 있네요, 확실히.
네, 발톱 깎기보단 덜 아프니까. 원래 처음에 저도 루피도 저 깎는 걸로 했다가 싫어하는 걸 제가 봐서 이걸로 바, 방법을 바꾼 거예요.
네. 음, 어, 신기하네.
보시면 이렇게 혈관이 아슬아슬하게 나와 있어요.
이게 내일 되면은 다시 좀 밀려 들어가는 거 보실 수 있거든요.
음.
이틀 되면 더 그게 눈에 띄고요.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조금씩 한 번에 많이 갈아주시면은 피가 나고요.
음.
조금씩 갈아주시면 밀려 들어가면서, 예.
혈관이 계속 밀려 들어가요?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연마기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르게 되면 강아지들도 데미지를 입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쇼를 뛰다 보면 발톱에 따라서 애들의 움직임이 달라져요.
네.
그래서 발톱을 무조건 짧게 자르는 것만이 좋은 게 아니고 그 아이의 체형에 맞게 발톱 길이를 유지해 주는 게 좋거든요.
음. 음.
그거를 조절해 주기가 좋아서 제 연마기를 좋아해요. 보시면 발톱이 혈관들이 이렇게 보이죠? 이, 이게 드러날 때까지 갈아주시면 돼요.
음. 똑같이 반대쪽도.
네. 이게 가장 좋은 점은 집에서도 그렇고 샵에서도 그렇고 발, 발톱을 자를 때 힘, 많이들 힘들어 하세요.
네. 네.
근데 강아지들이 거부감이 덜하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쉽고요.
음.
그러니까 발톱이 너무 길면은 사람, 사람으로 치면 하이힐을 신고 다니는 거랑 똑같거든요.
음.
그래서 너무 샵에 갈 때까지 발톱을 길러놓지 마시고 집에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강아지들 다리 관절에도 좋고.
음. 음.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고통을 못 느낀다라는 거.
네. 뭐 이거를 처음에는 싫어하는 아이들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는 편이에요.
그쵸? 음.
그리고 샵에서 미용사들이 강아지들 발톱 자르다가 굉장히 많이 물려요.
네. 음.
아프니까. 그래서 예, 예.
아프니까 하지 말라고.
근데 한번 문 개들은 다음에 또 물거든요.
음.
그래서 가는 걸 이용해 주시면은, 대형견 키우시는 분들은 발톱을 잘라줄 수가 없잖아요. 한번 물면은 너무 위험하니까.
음. 그쵸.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많이 갈아주세요. 뒷발을 아까 목욕 드라이 할 때처럼 눕혀주신 다음에 이것도 다리를 몸에 붙이시고 발톱을 잘라주셔야 되는, 그러니까 갈아주시거나 잘라주셔야 되는 이유가 할켜서도 있지만 보기 싫어서도 있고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집에서 발톱이 길면 아까 말씀드렸을 때 하이힐 신고 다니는 거랑 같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애들 뒷다리 쓸개골이 나가요. 너무 길면 그 자세를 유지하고 있다 보면 긴장되는 자세이기 때문에 뒷다리 쓸개골이 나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발톱이, 뒷발 같은 경우에 발톱이 길면 자기 귀가 간지러서 긁다 보면 피부에 상처를 입힐 수도 있고, 예.
네. 어, 그렇죠. 그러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뭐 카페 같은 데 놀러 갔을 때도 발톱이 잘랐다가 해도 날카로우면 다른 개들하고 좋아서 놀다가 상처를 입힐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발톱을 갈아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막 그렇게 힘들지 않거든요. 그리고 하다가 보면은 그렇게 심하게 안 한 것 같은데 싫어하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을 이렇게 계속 비비지 마시고 이렇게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해주시면서 갈아주시면 애들이 싫어하는 거를 좀 막아줄 수 있어요.
네. 음, 간단하네요.
예, 쉽게 집에서도 쉽게 하실 수 있어요.
간단.
만져보시면
근데 되게 뽀송뽀송하네요.
발톱이요?
발톱도 그렇고 발도 그렇고.
아, 좀 있으면 금방 들어오세요. <laughs>